저전력 프로세서를 넣었는데 내장 GPU가 라데온 780M이고 게임 패드까지 붙였다고? 와, 이거 반칙이네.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요즘 AMD 내장 그래픽의 퍼포먼스가 미쳤잖아요. 그 미친 퍼포먼스를 제대로 보여주는 8840U 버전의 ONEXPLAYER X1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 쓰면서 야, 마감 좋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 성능 진짜 좋다, 이렇게 계속 혼자서 얘기를 했었을 만큼 성능 면에서는 뭐 깔만한 부분이 없었는데요. 단순히 최고 성능뿐만 아니라 전성비까지 동시에 잡고 기기의 디테일까지 높여버린 ONEXPLAYER X1 8840U 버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시트만 본다면 외장 GPU가 없는 제품군 가운데서는 최상위급 스펙입니다. 그리고 동급의 인텔 프로세서를 탑재한 ONEXPLAYER X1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웠는데요. 라이젠 모바일 프로세서를 기준으로 7000번대, 8000번대가 진짜 훌륭하죠. 특히 라데온 780M이라는 내장 그래픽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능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자세히 얘기해보기로 하고요. 인텔 버전을 보여드리면서도 디자인, 마감 참 괜찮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만져보면은 단단하다는 느낌이 바로 듭니다. 워낙 마감이 좋고 만져봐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외관에서는 까일만한 부분은 없었고요. 베젤도 요정도 선이면은 합격선이죠. 전면에 디스플레이가 가득 들어있는 그러한 느낌이 들고요. 절대적인 포트 구성은 부족하긴 합니다. 아무래도 기기 자체가 작다 보니까 많은 것을 넣을 수가 없었고 측면은 이렇게 게임패드와 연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때문에 더더욱 공간이 없었을 건데요. 여러 USB device를 붙여야 한다면 USB 허브는 하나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상단에 오큐링크 단자가 보입니다. 오큐링크 디바이스가 있으면 연결해서 활용할 수도 있지만 저는 없어서 여기에 있다 요 정도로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대신 본체에 붙일 수 있는 액세서리가 조금 많아요. 우선 후면에는 이렇게 킥스탠드 커버를 붙일 수 있어서 원하는 각도에서 세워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 이렇게 키보드 커버를 통해서 촥 하고 붙이고 나면은 이제 랩탑 형태로 편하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키보드 키감 자체는 제게는 조금 맞진 않습니다. 확실히 키보드감을 개선할 필요가 있고요. 트랙패드 사이즈는 너무 작고 또 클릭을 할 때 힘을 꽤나 줘야 하거든요. 소리도 꽤나 크게 나고요. 그리고 측면에 전용 게임패드를 부착해서 거대한 화면의 게임기로 쓸 수 있는데 요 게임패드의 느낌이 참 괜찮습니다. 조이스틱은 엑스박스 패드 수준으로 부드럽고 버튼을 누르는 감도도 적당히 좋고요. 엘리트 패드 스타일의 버튼도 굉장히 또각또각하면서 피드백도 좋습니다. 이 양옆의 패드의 감성은 기존 콘솔 패드와 비교를 해도 어색하다거나 나쁘거나 하는 그러한 부분은 없었거든요. 하루 정도만 활용하면 충분히 손에 익을 거라고 보고요. 굉장히 밝고 색역대가 좋은 10.95인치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터치도 되고요. 여러가지 좋은 기능들이 많은데 사실 저는 딱 하나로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바로 120Hz 주사율 지원인데요. 60프레임을 초과하는 게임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60Hz 제한에 걸린 UMPC들을 몇 개 쓰다 보니 그러한 부분에서 아쉬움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120Hz 지원이라서 그냥 부들부들합니다. 여차하면은 오버워치도 가능하니까요. 없어서 못 쓰는 것과 있어도 안 쓰는 것은 다르다!
좀 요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고요. 스피커도 만족스럽습니다. 요즘 노트북은 쿼드 스피커라고 해서 뭐 트위터도 따로 분리가 되고 뭐 그런 것들이 많은데 뭐 그 정도까지는 뭐 물리적으로는 안 됐을 테지만 하만 시스템을 활용해서 꽤나 깔끔하면서도 명료한 소리를 들려주더라고요. 우선 터보 모드가 있어서 켜고 끌 수 있는데 이제 전력이 낮을수록 차이가 있다고 보기는 힘들고요. 고전력으로 맞추게 되면 그때는 몇 프레임 차이가 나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드라마틱한 차이라고 보기는 쉽지가 않고요. 15W와 30W의 CPU 본연의 성능은 차이가 제법 나게 됩니다. 당장 시대매치 돌려봐도 싱글 프로세서 성능은 2배가 넘게 차이가 나니까요. 그런데 그래픽 성능까지 측정하는 3D마크에서는 상황이 조금 다른데요. 15W 환경에서 그래픽 성능 차이가 생각만큼 크지 않습니다. 다이렉트X 11 환경에서도 7200점이 측정되어서 생각보다 좋은데? 라는 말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저장장치의 성능은 최고 속도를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실제 활용하기엔 전혀 모자람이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이제는 게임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좌측 15W와 우측 30W의 성능을 비교하고 나중에 Fidelity Super Resolution 환경에서 비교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확실히 30W로 설정해둔 쪽에 프레임이 잘 나오긴 합니다. 물론 RSR이나 AFMF 설정을 안 했기에 이걸 설정해준다면 좌측이 전성비는 더 좋을 수가 있겠죠. 쉐어툼은 생각보다 차이가 얼마 안 나더라고요. 역시 RSR을 설정해준 후에 15W 환경에서 게임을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았고요. 위쳐3 역시 15W 환경이 전성비가 더 좋습니다. AFMF나 RSR을 적용할 거라면 좌측 환경이 훨씬 낫다고 볼 수가 있죠. 이번에는 게임 내에서 FSR 적용이 가능한 게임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디아4는 당연히 FSR을 켜둔 쪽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노멀 15W 환경도 사실 뭐 나쁘지는 않은데 안 켜는 게 미안할 수준으로 프레임 차이가 많이 나게 되고요. 포르자 호라이즌 5는 30W 환경이 가장 좋았습니다. FSR을 켜두어도 성능 차이가 없더라고요. 호제던 역시 FSR 환경이 제일 좋습니다. 확실히 60프레임을 초과하게 되면 40대 프레임보다는 좀 부들부들하다는 것이 느껴지거든요. 오버워치2 역시도 1프레임이라도 놓칠 수 없다면 FSR 환경으로 맞추면 좋을 테고요. 프레임이 진짜 굉장히 잘 나오죠. 마지막 사펑도 확실히 FSR을 설정해둔 화면이 세 가지의 플레이 화면 중에서 가장 쾌적했습니다. 그럼에도 40프레임대는 조금 아쉽긴 하죠. 깡성능 30W보다 15W로 설정하고 upscaling 기술을 적용하는 쪽이 훨씬 더 나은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외부 전원을 연결해 놓고 쓴다면야 30W의 FSR을 설정해줬을 때 뭐 요게 베스트겠지만 배터리로 구동을 시켜야 하는 환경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때는 15W에 RSR이나 FSR을 설정하고 만약 프레임이 더 필요하다면 게임에 따라서 AFMF를 설정해 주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요. 온도의 경우도 30W로 설정해 두어도 게임 테스트 시에 60도 중후반 선에서 측정이 되었는데요.
저전력 프로세서와 쿨링 시스템이 상당히 조화롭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8840U가 전성비, 발열 부분에서 생각 이상으로 준수한 프로세서더라고요. 게임을 하면서 좋았던 부분은 일단은 게임패드의 발열감을 전혀 느낄 수가 없었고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패드가 쫀쫀하니 잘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스위치 형태를 가지고 오다 보니 뭐 오래 활용하면서 생기는 이격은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뭐 현재 이 상태에서는 뭐 상당히 만족스러웠고요. 게임을 하면서 팬소음이 굉장히 적게 들린다는 것, 뭐 요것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물론 CPU 본연의 성능이 필요한 작업에서는 발열도 높아지고 팬소음도 커지게 되지만 gaming handheld로 나온 기기이고 게임 자체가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이잖아요. 팬소음 부분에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배터리도 65W라서 크지는 않아도 나름 적당히 활용할 수는 있고요. 실제로 10W로 고정을 해두고 유튜브 FHD 영상을 봤을 때 10% 남은 시점을 절전 모드로 놓았다면 5시간은 충분히 시청이 가능하더라고요. 화면을 더 어둡게 쓴다면 조금 더 오래 쓰기는 하겠지만 뭐 제가 설정한 10W라는 값이 저전력에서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준, 뭐 실제로 활용해도 괜찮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뭐 세팅에 따라서 뭐 극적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뭐 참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3in1 gaming handheld ONEXPLAYER 8840U 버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감이야 뭐 워낙 뛰어나다는 것을 뭐 이전 인텔 버전을 보여드리면서도 알려드렸죠. 금속 소재를 활용해서 뭐 만져보면 만져볼수록 정말 단단하고 고급스럽다는 게 느껴지고요. 10.95인치 사이즈의 X1은 크게 인텔 버전과 AMD 버전 이렇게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실제 그래픽 성능이 꽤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AMD 쪽의 게임 성능이 훨씬 더 괜찮았고요. 최적화도 조금 더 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 뭐 두 버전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한다면 보통의 상황에서는 AMD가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실제 게임 플레이 시에도 성능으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패드의 발열감, 팬소음 뭐 이런 것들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은 없었습니다. 원엑스플레이어의 라인업은 워낙 많이 있고 뭐 제품들을 많이 선보이면서 이 노하우가 많이 쌓였을 텐데요. 저도 i5 11세대 초기 제품을 구매해서 뭐 라이젠 5000번대, 6000번대를 지나서 현재 8000번대까지 탑재된 이러한 제품까지 만져보고 있는데요. 게이머들이 어떤 감성을 좋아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만족을 줘야 하는지 뭐 충분히 느껴진 그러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좋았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뭐 그래도 쓰면서 아쉬웠던 부분들 뭐 당연히 있었겠죠. 몇 가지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우선 후면 kickstand 커버를 붙이고 측면 조이스틱을 붙여서 뭐 요렇게 쓰게 되면요, 한 1.1kg 정도 되거든요. 계속 들고서 하기에는 부담이 있는 무게다 보니 이제 8인치대 X1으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도 있었던 것 같고요. 프로세서의 발열이 좀 낮은 편이고 패드의 발열감이 없다는 것이지 본체 자체가 좀 시원하다 뭐 그러한 얘기는 아니거든요. 쿨링 시스템이 위치한 요 상단 배기구는 만져보면 뜨끈뜨끈합니다. 그리고 게임 패드를 붙이게 되면 좌측 USB-C 하나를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들면서 해야 하는 상황이니까 뭐 이해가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멀쩡한 부분을 못 쓰니까 뭐 요거가 좀 아쉽긴 했고요. X1 바이오스 업데이트 방법이 살짝 번거롭기는 해요. 요즘은 윈도우 OS 상에서도 뭐 소프트웨어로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가능하니까 좀 유저 친화적으로 바꿔줘도 좋을 것 같고, 세팅을 이렇게 다 끝내놓으면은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해상도는 2660 by 1600밖에 없더라고요. full HD 해상도로 맞추려면 유저가 해상도 세팅을 직접 해야 하기 때문에 요 점도 조금 번거로울 수가 있고요. 마지막은 역시나 가격이겠죠. 해당 가격이면은 랩탑이며 데스크탑이며 RTX 4060에 미드레인지 프로세서가 조합된 그러한 제품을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활용 목적이 무엇인지 좀 확실하게 파악을 한 후에 제품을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ONEXPLAYER X1 8840U 버전의 gaming handheld 제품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사실 언급했던 마이너한 이슈들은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 예, 문제는 가격이겠죠. 가격만 조금 더 낮추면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